여러분 안녕하세요. 알기쉬운 음악이론 장단 네 번째 시간, 장구 구음 장단과 무릎 장단을 이용해서 여러분들 집에서 장단을 연습해 보기 바랍니다. 네 번째, 오늘은 굿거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장구 구음에 대해서 한번 더 복습할게요. 부호 한번 확인합니다. 동그라미와 그리고 세로선, 덩, 왼쪽 북편과 오른쪽 채편을 동시에 칩니다. 동그라미, 쿵, 왼쪽 북편만 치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세로선, 덕, 오른쪽 채편만 치면 됩니다. 더러러러러 채편을 굴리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덕, 역시 오른쪽 채편을 겹쳐서 치는 겁니다. 장단으로 알 수 있는 것 세 가지, 빠르기, 박자, 그 다음 강세, 이렇게 세 가지죠. 굿거리 장단은 빠르기가 메트로놈 박자로 칠십이에서 백팔 사이입니다. 세마치 장단과 빠르기는 유사합니다. 그리고 중중모리 장단보다는 빠른 편이고요. 자진모리 장단보다는 느린 편입니다. 박은 몇 박으로 이루어져 있는지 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굿거리는 모두 열두 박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역시 크게 묶으면 하나, 둘, 셋, 둘, 둘, 셋, 셋, 둘, 셋, 넷, 둘, 셋. 크게 네 박 계열로 이루어진 그런 장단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구음, 구음 장단. 자, 그러면 구음 장단 한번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굿거리 장단은 이 기덕과 더러러가 나오는데 이 부분이 여러분들 장구 연주하기가 좀 까다롭습니다. 어, 그렇지만 구음으로 일단은 정확하게 익혀놓으면 장구 연습할 때 많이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강세는 첫 번째 박에 작은 첫 번째 박, 세 번째 박에 작은 세 번째 박에 여기에 강세가 있습니다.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자, 여기 더러러는 하나, 둘, 셋, 두 번째 박과 작은 두 번째 박, 작은 세 번째 박 사이에 걸쳐서 더러러러 채를 굴린, 굴려주듯이 혀를 이렇게 굴리면서 연습하면 되겠습니다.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 덩, 기덕, 쿵, 더러러러, 쿵, 기덕, 쿵, 더러러러. 대표적인 민요로는 천암삼거리, 닐리리야, 뱃노래, 쾌지나 칭칭 이런 곡 민요들이 바로 굿거리 장단입니다. 이제 여러분 구음과 함께 무릎 장단을 쳐가면서 그렇게 장단을 연습해 주기 바랍니다. 자연스럽게 익혀질 때까지 계속 반복해서 익혀주시기 바랍니다.